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역의 미래 어떻게 만들어갈지 고민 많으시죠? 혹시 그 늘어나는 폐교나 빈집 문제, 또 좀처럼 활기를 찾지 못하는 지역 경제 때문에 해법을 찾고 계신가요? 오늘 저희가 좀 분석해 볼 자료들이 바로 이런 고민에 대한 어쩌면 뜻밖의 돌파구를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제안서부터 연구 보고서, 관련 기사까지 다양한 정보를 저희가 모아봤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AI 기술과 문화 콘텐츠가 어떻게 만나서 지역의 실질적인 성장 동력을 제공할 수 있는지, 특히 지자체 입장에서 네, 가장 주목해야 할 가치와 유익이 무엇인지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네, 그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문제가 있더라고요. 전국적으로 이게 늘어나는 폐교, 폐가 같은 유휴 공간 문제. 이게 단순히 그냥 방치되는 걸 넘어서 음, 범죄 발생 가능성도 높이고 도시 미관도 해치고 뭐 안전 문제까지 일으킨다는 거죠. 아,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인구 감소나 고령화, 또 청년들 자꾸 빠져나가고 이런 것 때문에 지역사회 전반의 활력이 떨어지는 그런 근본적인 어려움도 있고요.
네, 그런 어려운 현실 속에서 이 자료들이 제시하는 AI 명화 순환미술관이라는 아이디어, 이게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저작권이 만료된 세계적인 명화들을 고화질 디지털 이미지로 복원을 해서요. 이걸 지역에 버려진 공간, 예를 들면 뭐 폐교나 폐창고 같은 곳에서 순환 전시한다는 개념인데요. 여기서 그 AI 기술이 정확히 어떻게 활용되는 건가요?
아, 그 핵심은요. 에이아이가 단순 전시를 넘어서 아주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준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그 AI 도슨트 있잖아요. 이게 관람객 눈높이에 맞춰서 작품 설명을 해주고요. AI 뮤직은 또 그림하고 어울리는 분위기의 음악을 실시간으로 네, 생성해서 몰입감을 확 높여주죠. 그리고 AI 토크허브 같은 기술은 관람객들이 작품에 대해서 뭐 질문을 하거나 서로 감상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소통 창구를 제공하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기술 이름만 나열하는 것보다 이렇게 에이아이가 관람객하고 상호작용하면서 이전에 없던 방식으로 예술을 체험하게 돕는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기술 그 자체보다는 그것이 주는 경험의 가치, 거기에 주목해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자, 그렇다면 지자체 입장에서 가장 궁금하신 부분일 텐데요. 바로 이 프로젝트가 가져다 줄 구체적인 이익, 뭐가 있을까요? 경제적 효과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자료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인데요. 연간 이십칠 점 팔억 원 이상으로 추산되는 직접 매출 목표입니다. 이게 단순 관람료 수입 외에도 좀 주목할 점은 AI 도록 판매 예상액이 십억 원에 달한다는 거예요. 아, 이 AI 도록이라는 게 그냥 디지털 화집이 아니고요. AI 기술을 활용해서 작품에 대한 심층 정보나 개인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는 그런 인터랙티브 디지털 상품으로 기획됐거든요. 그래서 상당한 부가가치를 만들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굿즈 판매나 체험 프로그램 수익도 포함되고요.
와, 연 십억 원 규모의 디지털 콘텐츠 매출이라니 이건 정말 인상적이네요. 기존의 어떤 문화시설 수입 구조하고는 좀 다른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방문객 증가로 인한 주변 상권 활성화 효과나 또 일자리 창출 효과는 어떻습니까?
네, 그 미술관 방문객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주변 식당이나 카페, 상점들 매출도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끌어올릴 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시 기획이나 기술 운영, 현장 관리 같이 직접적으로 필요한 일자리가 약 오십 개 이상 새로 생겨날 것으로 보고요. 디자인, 아이티 개발, 뭐 인쇄 출판 같은 관련 산업 분야의 성장도 함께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고용도 늘리는 딱 지자체에서 원하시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거죠.
네, 그런데 사실 이런 큰 사업은 초기 투자 비용이나 또 계속 들어가는 운영비 부담 때문에 지자체에서 좀 망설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재정적인 측면에서 이 모델은 어떤 해법을 가지고 있나요?
아, 바로 그 재정적 지속 가능성 확보 전략, 이게 이 제안의 아주 핵심적인 장점 중 하나입니다. 초기 구축 비용이 대략 한 구 점 구억 원 정도 되는데 여기서 지자체 부담은 사십 퍼센트로 낮췄고요. 연간 운영비도 한 삼 점 육육억 원 정도 드는데 이것 역시 삼십 퍼센트만 부담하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하느냐? 국비나 도비 공모 사업을 따거나 아니면 기업 스폰서십 같은 민간 투자를 통해서 확보하고요. 그리고 거기서 발생한 수익은 다시 사업에 재투자해서 장기적으로는 재정 자립도를 높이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이게 예산 제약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지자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현실적이고 매력적인 접근 방식이죠.
그렇군요. 재정 부담은 최소화하면서 장기적인 운영까지 고려한 모델이라는 점, 이게 중요하겠네요. 경제적인 효과 외에 또 어떤 가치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음, 일단 방치돼서 골칫거리였던 공간이 매력적인 문화 명소로 바뀌면서 얻는 효과가 상당합니다. 뭐 당연히 도시 미관이 개선되고 범죄 우려가 줄어드는 건 기본이고요. 지역 주민들의 자부심이나 만족도를 높이는 효과도 이게 무시할 수 없거든요. 더 나아가서는 에이아이와 문화를 이렇게 융합한 선도적인 사업을 통해서 해당 지자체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나아간다, 이런 혁신적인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지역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아주 강력한 계기가 될 수 있죠. 아, 그리고 문화적으로 좀 소외됐던 지역 주민들께 수준 높은 예술 경험과 디지털 기술 체험 기회를 동시에 제공한다는 거, 이 교육적 문화적 기여도 빼놓을 수 없고요.
네, 이 미술관 프로젝트를 넘어서 AI 기술이 도시 전체의 어떤 관리나 발전에 기여할 다른 가능성도 자료에서 좀 언급하고 있나요?
네, 뭐 길게 다루진 않았지만요. 에이아이는 이 미술관 사례 외에도 도시 계획을 최적화하거나 아니면 교통 흐름 분석을 통해서 스마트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쓰일 수 있고요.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스마트 가로등 같은 거요. 또는 관광객 데이터를 분석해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 일본 교토의 관광 앱 같은 사례처럼요.
도시 재생과 관리 전반에 걸쳐서 활용될 잠재력이 아주 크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물론 뭐 긍정적인 측면이 많습니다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겠죠.
맞습니다. 그 자료에서도 지적하는데요. 도시 재생 사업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면 임대료나 부동산 가격이 막 오르면서 기존에 살던 저소득층 주민이나 영세상인들이 오히려 지역에서 밀려나는 현상, 네, 바로 젠트리피케이션이죠. 이 발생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변화 이면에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사업 추진 단계부터 원주민 포용 정책이라든지 상생 방안 마련 같은 그런 세심한 정책적 고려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을 통해서 AI 기술과 문화의 만남이 더 이상 어떤 추상적인 구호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유휴 공간 문제를 해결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또 새로운 일자리를 만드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AI 명화 순환 미술관 모델은 재정적 지속 가능성까지 고려했다는 점에서 여러분의 지역에서도 충분히 검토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흥미로운 청사진이라고 생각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한 문화 서비스나 행정 서비스가 더욱 보편화된다면 이것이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서요. 시민과 지자체, 즉 행정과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기술이 우리 사회의 소통 방식, 그리고 참여 방식을 어떻게 재구성할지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